자, 간다. 어, 지금 쭉 읽어보니까 집합의 원소가 한 개인 경우에는 그 원소 자체가 엠에이 값이 됩니다. 맞습니까? 그리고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작은, 큰 거부터 작은 걸로 이렇게 나열한 다음에 마뿔 이렇게 반복하는 거. 마뿔, 마뿔 이렇게 반복하는 거고. 얘는 오, 사, 이, 일, 마뿔, 마 이런 식으로 반복되게. 그래서 이런 값들이 엠에이 값이 되는 거야. 괜찮아? 자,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 집합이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원소 몇 개예요? 다섯 개에서 공집합을 제외하고 부분집합을 이렇게 삼십 하는 개를 다 이름을 지어줬어. 오케이? 자, 엑스 원, 뭐 엑스 투 이런 것들 시작부터, 그러니까 순서를 어, 원소가 한 개인 것부터 점점 늘어가는 걸로 합시다. 그래서 이거, 이게 자기 자신이 되게끔 이런 식으로 설정할 거야. 자, 그러면 엑스 원 이런 애들이 이제 일 하나만 원소로 가지는 애. 맞습니까? 그래서 어, 원소를 한 개만 가지는 애가 몇 개 있어요? 다섯 개 있죠. 그때의 엠에이 값들은 다 이런 값들일 거야. 그래서 엑스 원, 엑스 투, 엑스 파이브까지 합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괜찮아요? 엑스 식스부터는 원소가 두 개인 애입니다. 괜찮아? 자, 원소가 두 개인 것 중에 이제 일, 오는 좀 특별해요. 자, 일이 들어가면 무조건 얘는 마이너스 일일 거야. 맞지? 자, 그럼 원소가 두 개인 것의 개수부터 구해봅시다. 총 개수. 괜찮아요? 자, 어떻게 돼? 어, 오, 사, 대표 두 명 뽑는 거지. 두 명 중에 대표 두 명 뽑는 거예요. 다섯 명 중에. 그래서 몇 개가 됩니까? 열 개가 되죠. 이 열 개 중에 일이 들어가는 집합은 네 개 있습니다. 일, 이, 일, 삼, 일, 사, 일, 오 이렇게 총 네 개 있어요. 그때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 다 되지, 맞지? 자, 사 이렇게 하면 돼요. 나머지는 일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어, 일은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이제 자, 이렇게. 자, 이제 이는 이는 이 열 개의 원 집합 중에 이가 들어가는 거는 또 네 개가 있게 돼요. 이가 들어가는 거는. 자, 왜 네 개가 있게 되냐? 자, 이를 뽑아. 맞지? 나머지 중에 몇 개, 이 나머지 네 개 중에 하나만 더 뽑으면 이를 포함하는 집합이 되는 거잖아. 부분 집합의 개수. 경우의 수로 생각하는 거예요. 오케이? 자, 어쨌든 이가 들어가. 근데 이, 일, 이 이럴 때만 이가 플러스지, 맞지? 그래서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될 거고, 맞습니까? 플러스, 자, 그 다음에 이, 삼, 이, 사, 이, 오일 때는 이가 뭐예요? 마이너스겠죠. 이렇게 세 개, 이렇게. 괜찮아? 자, 삼도 마찬가지다. 삼이 들어간 거 네 개 있을 거야. 맞지? 자, 그럼 어떻게 돼? 삼, 일, 삼, 이 이렇게 되는 애들은 어떻게 돼요? 삼, 이. 삼, 이 플러스죠. 맞죠? 그래서 삼 곱하기 이 이렇게 될 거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도 삼, 사, 어, 삼, 오 이런 애들은 이렇게 되겠죠. 이해됐어요? 네, 이런 식으로. 자, 사는 사는 또 사가 포함되는 원소가 두 개인 집합 네 개입니다. 사, 일, 사, 이, 사, 삼 이럴 때는 사가 플러스겠지, 맞지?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될 거고, 마이너스인 경우는 하나밖에 없어요. 괜찮아요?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할 거고. 괜찮아? 그 다음에 <coughs> 오는 오가 포함되는 거 네 개야. 근데 다 일 호, 이 호, 삼 호, 사 호 다 오가 플러스겠지, 맞지? 그래서 얘는 요렇게. 자, 이게 원소 두 개인 엠에이 값들의 합입니다. 괜찮아요? 네. 자, 원소 세 개인 거. 자, 원소 세 개인 것도 몇 개가 되냐? 다섯 명 중에 대표 세 명 뽑는 경우에서요. 오, 사, 삼, 삼, 이, 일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얘도 열 개가 돼. 그래서 오씨랑 오씨삼이랑 같았던 거 기억나니 혹시? 그 경우에서 했었, 했었나 우리? 안 했었어요? 그 수학하 경우에서 했었지, 맞지? 어. 아, 그, 그럼 오씨 이런 거 아직 안 배웠어요. 모릅니다. 오피이 뭐 이런 거 모르지 아직. 아, 자, 그러면 그렇게 설명 안 할게요. 어쨌든 어, 또 결과는 똑같네요. 다섯 명 중에 대표 두 명 뽑는 거랑 다섯 명 중에 대표 세 명 뽑는 거랑 왜 결과가 똑같냐면, 다섯 명 중에 대표 두 명 뽑는 거랑 다섯 명 중에 대표 안 할 사람 세 명 뽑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. 그래서 다섯 명 중에 두 명 뽑는 거랑 다섯 명 중에 세 명 뽑는 거랑 결과가 똑같아지는 겁니다. 이해됐어요? 무슨 말인지? 네, 그래서 어쨌든 요렇게. 자, 세 개인 거는 파란색으로 할 거예요. 세 개, 원소가 세 개일 때 엠에이 값 구할 거야. 자, 그럼 일부터 볼 거야. 일이 포함되는 경우 면서 원소가 세 개인 경우 나머지 네 개 중에 몇 개만 더 뽑아주면 돼요. 일은 포함된다고 결정 났어요. 두 개만 더 뽑으면 돼요. 그럼 세 명, 네 명 중에 네 명 중에 계속 C를 쓰네. 네 명 중에 세 명의 대표를 뽑으면 됩니다. 이렇게. 아, 네 명 중에 두 명만 뽑으면 돼요. 맞죠? 그지? 그래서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되겠네. 그럼 몇 개가? 네, 여섯 개가 된다. 일이 포함되는 게 여섯 개야. 일이 포함되는 게 여섯 개야. 알겠지? 야, 열 개의 집합 중에 일이 포함되는 경우가 여섯 개의 집합이라고. 알겠습니까? 자, 일이 포함되면 무조건 일은 뭐겠어? 마이너스겠지. 이번에는 뿔 마니까 뒤에 붙으니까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은 몇 개 있게 됩니까? 여섯 개가 있게 될 거예요. 이해됐어요? 자, 이가 포함되는 거 몇 개 있겠어? 얘도 여섯 개 있을 거다. 이가 포함되는 거. 괜찮아? 근데 요렇게 할 거야. 잘 봐. 일이 포함되는 거 했지, 맞지? 음. 음, 일은 포함하지 않고 이가 포함되는 경우. 즉, 이가 가장 작은 수인 경우를 볼 거야.
자, 그럼 이가 뽑혔어요. 괜찮아요? 괜찮니? 그럼 몇 개 남았어? 세 개 중에 두 명 뽑으면 되겠네요. 대표 두 명. 삼, 이, 이, 일. 그럼 몇 개입니까? 어, 이가 가장 작은 경우는 세 개다. 이해됐습니까? 그러면 이가 가장 작은 경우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. 맞죠? 마이너스 이가 돼서 육 이렇게 될 거예요. 아, 육이 아니고 어, 삼, 세 개 이렇게 되니까. 자, 삼이 가장 작은 경우 볼 거예요. 삼이 가장 작은 경우는 삼, 사, 오밖에 없지. 맞지? 세 개 되는 게 맞지? 삼, 사, 오밖에 없잖아. 그러면 삼은 마이너스 삼은 한 개 있게 될 거예요. 사가 가장 작은 경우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어요. 오가 가장 작은 경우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는 애들은 다 끝냈습니다. 이해됐어요? 자, 이제 일이 플러스가 되는 경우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어요. 다 마이너스가 됐잖아. 맞죠? 자, 일은 없습니다. 자, 이가 플러스가 되는 경우는 왜 없어요? 잠깐만. 이가 포함되는 게 여섯 개잖아. 맞지? 그지? 이가 포함되는 게 여섯 개잖아. 맞지? 그 중에 마이너스 이가 되는 애들. 맞죠? 이가 제일 작은 경우인데, 경우는 마이너스가 되잖아. 맞지? 마뿔. 아니다. 어, 잠깐만. 아니, 잘못했잖아. 규민아. 아씨, 설명 잘했는데. 아씨, 잘못했잖아. 세 개인 거 봐봐. 마지막에 플러스잖아. 아씨. 마지막에 플러스잖아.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. 그지? 마뿔. 자, 다시 한다. 일이 포함되는 세 개인 원소가 세 개인 집합 몇 개 있습니까? 네 개 중에 두 개 뽑으니까 여섯 개 있는 거 맞아? 그 여섯 개 일이 포함되는 순간 일이 제일 작은 수죠. 맞죠? 그럼 마이너스 일이 아니고 플러스 일이 되잖아요. 봐봐. 원소가 세 개 있으면 플러스 일이 되잖아. 플러스 일이 몇 개 있는 거야? 여섯 개 있는 거야. 알겠어? 자, 그 다음에 이가 가장 작은 경우 몇 개 있습니까? 세 개였지, 맞지? 그럼 플러스 이가 몇 개 있는 거예요? 세 개 있는 거고. 삼이 몇 개 있는 거예요? 한 개 있는 거지. 삼이 제일 작은 경우 삼, 사, 오 하나밖에 없다. 이제 그래서 플러스는 다 했습니다. 이제 마이너스를 해야지. 이해됐어? 자, 그러면 이가 포함되면서 원소가 세 개인 집합, 일이 포함되면서 원소가 세 개인 집합 여섯 개 있어요. 이가 포함, 이가 포함되면서 원소가 세 개인 집합은 여섯 개 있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그 중에 세 개를 얘기한 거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이도 몇 개 있겠어요? 세 개 있겠지.
이해됐어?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? 자, 마이너스 이 세 개 있다. 맞죠? 여섯 개 중에 삼을 포함하는 집합이 세 개인 집합의 개수 몇 개입니까? 원소가 세 개인 집합의 개수 여섯 개 있습니다. 그 중에 플러스 삼인 거는 어쨌든 삼이 포함되면 플러스 삼이나 마이너스 삼일 거 아니야. 맞지? 이해됐어요? 근데 삼이 플러스인 경우는 한 개밖에 없어요. 그러면 나머지는 다 뭐겠어요? 어, 자, 그럼 몇 개 있겠어? 마이너스 삼이 몇 개 있습니까? 다섯 개 있겠죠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음, 요렇게. 자, 그 다음에 사는, 사는 사가 제일 작은 경우가 있나 없나? 없죠. 근데 사를 포함하는 집합, 원소가 세 개인 집합은 총 여섯 개 있습니다. 그럼 사는 어차피 플러스 사 아니면 마이너스 사일 거 아니야. 맞지? 그러면 마이너스 사가 몇 개 있게 되겠어? 여섯 개 있게 됩니다. 마이너스 오도 몇 개 있게 돼요? 여섯 개 있게 될 거예요. 이해됐어요? 그러니까 일이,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 나눠서 여섯 개가 있어야 돼. 근데 일은 다 플러스 일로 여섯 개가 있는 거고, 오는 마이너스 오로 여섯 개가 있고, 마이너스 사도 마이너스 사로 여섯 개가 있고, 뭐 이렇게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네, 이런 식으로. 음, 이, 잠깐만, 플러스 값이 더 많아야 되는데. 아이씨, 헷갈리네. 일. 이는 가장 작은 경우가 이가 중간에 오는 경우 맞고, 삼. 삼이 제일 작은 경우. 어, 좀 잘못했네. 어, 조금 잘못했어요. 오케이, 삼부터 잘못했습니다. 자, 잘 봐. 이가, 이가 플러스가 되려면 여기 있거나 여기 있어야 됩니다. 맞습니까? 근데 여기 있을 수 있어, 없어? 이는 없죠. 그래서 요, 여기만 있어야 돼요. 맞죠? 그럼 이가 가장 작은 경우만 이가 플러스겠네. 괜찮아? 그래서 이가 몇 개 있게 돼요? 세 개. 가장 작은 경우가 세 개잖아. 일 빼고 여기서 이 뽑아놓고 여기서 두 개 뽑는 경우니까 세 개잖아요. 맞죠? 그래서 이가 플러스가 되는 경우 세 경우 맞습니다. 자, 근데 삼은 봐봐요. 삼은 제일 작은 경우는 이것밖에 없지. 맞지? 근데 삼은 여기 있어도 플러스가 되잖아. 맞지?
그러면 몇 가지 경우에 플러스가 됩니까? 일, 이, 삼 이렇게 원소가 세 개인 경우 삼이 플러스가 되죠. 삼, 사, 오 이런 경우도 제일 작을 때도 삼이 플러스가 되지. 그래서 삼이 플러스 삼을 쓰는 경우는 두 가지 경우가 있겠네. 이해됐어요? 네, 이렇게 잘해야 돼. 조심해야 돼요. 알겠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음, 사. 사가 플러스가 되는 경우는 제일 작은 경우는 없어요. 맞죠? 그럼 사가 여기 올 때겠네. 그럼 사가 제일 큰 경우겠네요. 맞죠? 사가 제일 큰 경우는 오를 뽑지 않고 사를 뽑고 나머지 세 개 중에 세 개 뽑으면 되는 겁니다. 맞죠? 세 사람 중에 두 개를 뽑는 거니까 세 가지겠네. 그래서 플러스 사가 어, 세 가지가 있게 되겠네요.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있게 되겠네. 이해됐어? 자, 그 다음에 오는 오가 플러스가 되려면 여기 와야 돼요. 괜찮습니까? 오가 가장 큰 경우겠네. 오가 가장 큰 경우. 작은, 제일 작은 경우는 안 되니까 이렇게 해야 돼. 그럼 오가 가장 큰 경우 오 뽑아놔. 그럼 나머지 이 중에 두 명 뽑으면 되는 거죠. 맞죠? 그러면 사 곱하기 삼, 이 곱하기 일 하면 얘는 몇 가지 경우야? 어, 그래서 오는 여섯 가지 경우. 항상 플러스입니다. 오는. 이해됐어요? 항상 플러스예요. 이렇게 된다. 제일 큰 수가 되니까. 알겠어? 예, 항상 플러스다. 자, 이렇게 됐네요. 맞죠? 자, 이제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 해줘야 돼. 오케이? 자, 어렵지 않아요. 총 여섯 가지의 경우가 있는 겁니다. 총 여섯 가지의 경우. 근데 그 여섯 가지의 경우 여섯 가지 다 썼지, 얘는. 맞지? 얘는 마이너스가 되는 경우는 없어. 중간에 올 수는 없어요, 얘는. 맞죠? 자, 그 다음에 얘는 세 가지밖에 안 썼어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가 또 세 가지 있을 겁니다. 괜찮습니까? 얘는 몇 가지밖에 안 썼어요? 어, 얘는 마이너스 삼이 어, 네 가지 있을 거예요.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사가 또 세 가지 있을 겁니다. 자, 얘는 여섯 가지 다 썼어요. 안 쓸 거예요. 이게 원소가 세 개일 때야. 괜찮아? 자, 이제 원소가 네 개일 때부터는 일일이 직접 구해도 상관없습니다. 몇 개 안 되니까. 자, 원소가 네 개인 집합, 부분 집합 어떻게 돼요? 몇 개 있을까요? 다섯 명 중에 네 명 뽑는 거잖아. 맞지? 그럼 다섯 명 중에 안 뽑힐 애 한 명 뽑는 거예요. 맞지? 그래서 다섯 가지 경우가 되겠네. 다섯 가지 경우 다 구해. 몇 개 안 되니까. 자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네 개인 경우. 맞지? 일 다 포함되는 경우부터 할 거야. 일, 이, 삼, 오 이런 경우. 괜찮아요? 그 다음에 일. 아, 시끄러워. 일, 이. 시끄러워. 일, 이, 삼. 일, 이, 사, 오. 뭐 이런 경우. 괜찮아요? 그 다음에 일, 이, 사, 오 했지. 일, 이, 삼, 오 했죠. 그지? 자, 그러면 일, 이 뺀다. 일, 삼, 사, 오 이렇게 괜찮아요? 자, 이제 일 빼면 돼요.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되겠네. 총 몇 개가 있어? 어, 자, 이제 이거는 계산해 보자고. 이거의 엠에이 값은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얘는 오, 삼, 이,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얘는 오, 사, 이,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얘는 오, 사, 삼, 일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? 자, 얘는 오, 사, 삼, 이 이렇게 되겠지, 맞지? 자, 이거는 엠에이 값이 다 이거잖아, 맞지? 이걸 다 구해. 다 구해요. 자, 어떻게 되죠? 일, 이 이렇게 되고 얘는 이, 사, 삼 이렇게 되고 얘는 일, 이 이렇게 되고 괜찮아? 자, 얘는 일, 삼 이렇게 되고 얘는 어, 얘가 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나? 맞아요? 어. 이 이렇게 되죠. 맞죠? 자, 이거 다 더하면 돼. 이게 검은색이 더하기 이 더하기 원소가 세 개일 때, 네 개일 때의 엠에이 값입니다. 원소가 다섯 개인 부분집합은 자기 자신이잖아요. 맞죠? 자, 이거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쉽겠지? 어, 마, 뿔, 마, 뿔 이렇게 됩니다. 자, 얘는 일, 얘 없어지고 일 이렇게 되겠네. 마지막으로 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얘 다 더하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 세 가면서 두 개, 세 개짜리들은 일일이 하기에 열 개나 되니까 쉽지가 않아. 열 개 다 구해서 엠에이 값 언제 다 구해? 알겠습니까? 이런 식으로 머리 쓰면서 구해야 되고, 네 개짜리 이런 것들은 얼마 안 되잖아. 맞지? 머리 쓰는 것보다 다섯 개 다 해놓고 엠에이 값 구하는 게 더 빠를 거고. 그러니까 이런 걸 선택하면서 네가 문제를 풀어야 돼. 알겠습니까? 네, 계산해보세요.